우리 시간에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십팔 절 말씀부터 이십삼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고 같이 은혜 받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도 주님 안에서 쉬게 하시고 또 한날 하나님 아버지 허락받아 이 시간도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의 생명의 떡을 이 시간도 또 먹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은 저희들의 아버지 마음과 하나님 모든 걸 주관하는 하나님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를 드리기에 부족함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시간도 큰 은혜와 응답과 은총과 능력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이 시간에 같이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은 몇 가지 비유라 그랬고요. 첫 번째 비유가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림의 비유라 그랬습니다. 그 씨 뿌림의 비유는 길가밭, 공통적으로는 길가밭, 돌짝밭, 가시덤, 가시, 떨기, 그다음에 좋은 밭, 좋은 땅이라 그랬습니다. 자, 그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시고 난 다음에 이 비유라 그랬어요. 우리는 십삼 장에서 조금 우리가 염두하고 생각할 부분은 이 비유의 말씀은 지금 제자들과 그 다음에 그 최종자들과 많이 예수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분류는 뭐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유대주의자들, 예수님을 거부하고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에 대한 어떤 은혜적, 그들에 대한 어떤 의미적인 요소가 이 속에 담겨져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은 십 절 말씀부터 그 다음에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로 예언했던 그 말씀이라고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너희가 무릇 있는 자는 받지만, 더 받지만 그 다음에 없는 자는 있는 것마저도 빼앗긴다. 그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은혜의 값으로 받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그 다음에 보아도 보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오히려 더 악해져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깨닫고 듣, 아는 자는, 깨닫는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더 충만함으로 더해지게 돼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부터 구 절, 십 절 말씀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이룬다 그랬습니다. 왜? 완악한 세대가 귀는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은 있어도 감아버렸고 그 다음에 귀가 있어도 깨달아 돌이키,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오히려 그들이 아, 우리도 오히려 예수 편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믿음의 사람 되는 거 아니야? 오히려 그것을 두려워하더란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이런 유형의 사람들의 이런 신앙의 모습이 돼서는, 자, 그리고 나서 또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을 하시는데 십팔 절 말씀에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기, 그런즉이라는 그 단어 사이에는 너희라는 단어가 빠져 있거든요. 그러므로 그런즉 너희는 이렇게 시작해요. 너희는 그런즉이라고도 하고 그런즉 너희는 씨 뿌림의 비유를 들으라 그래요. 씨 뿌림의 그런즉 들으라. 뭘? 씨 뿌림의 비유를. 이 말은 뭐예요? 상당히 중요한 것을 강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거 중요한 거야 이 말이에요. 이거 너희는 이거 정말로 중요한 거야 이렇게 말씀하다 이 말이에요. 십구 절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자, 지난 시간에도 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새가 와서 먹었습니다. 오늘도 보면은 깨닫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자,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그랬어요. 깨닫지 못할 때는 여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 말씀이라는 단어가, 천국 말씀이라는 단어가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마태복음 사 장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부분이나 그 다음에 누가복음 팔 장 십일 절 말씀 보면은 특별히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만 보더라도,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시작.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자, 뭐라고 말씀해요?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여러분 깨닫지 못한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깨닫는다는 말이 뭐예요? 우리는 단순히 그래 그래 나는 그냥 이 정도입니까? 혹시 탕자의 비유를 기억하시나요? 우리가 성경에 많은 곳이 있습니다만은 깨닫다는 그 의미적 요소를 잘 우리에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탕자의 비유는 그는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깨달음으로 어떻게 움직입니까? 아버지께로 돌아와요. 이것이 바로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깨달으면 알아요, 느껴요 이 정도가 아니고요, 일으켜서 하나님께로 예수님께로 가는 게 깨닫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을 듣고 행동으로 옮기는 자 이 말이에요. 따르는 물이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할 때에는 이 말입니다. 오히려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악한 자는 뭐예요? 악한 자는 사절에서 언급하는 뭐예요? 새들이라 그랬습니다. 아주 작은 새들이라 그랬죠. 팔레스타인 지역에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새들, 쓸모없고 아주 작은 새들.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 본장에는 새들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 마가복음 사 장 십오 절 부분에는 뭐라고 말씀하라고 있는지 한번 여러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 사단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누가복음에는 그러면 이 부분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이 말입니다. 팔 장 십이 절 말씀 들어보세요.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자, 뭐로 표현해요? 자, 새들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깨닫지 못하는 악한 자라 그랬어요. 사 절에는 새, 그 다음에 오늘 본장에는 악한 자, 그 다음에 마가복음에는 사단, 누가복음에는 마귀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사, 사단, 사마귀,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이 결국은요 방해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악한 자라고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결국은 말씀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구원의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뭐 하는 겁니까? 훼방한다는 거예요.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훼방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절 말씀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이십일 절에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그랬습니다. 이 돌밭의 마음의 상태는요, 결국은 마음의 심지가 깊지 못해요. 결국은 확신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아는 건 있고 들은 건 있고 조금 조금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마음의 심지가 굳지 못해가지고 이분들은 결국은 이런 사람, 이런 신앙은 감정적 신앙의 사람을 가리키는 거예요. 감정적 신앙. 그러니까 감정에 의해서 신앙이 좌우돼요. 감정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지배를 받아요. 신앙은 가지고 있어요. 믿어요. 그런데 감정적 요소에 따라서 믿음이 있다가 없다가, 하나님이 계셨다가 안 계셨다가, 그 다음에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말씀이 좋네 안 좋네, 은혜가 되네 안 되네, 이렇게 바뀌어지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이 돌밭과 같은 신앙의 사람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환난과 그다음에 어려움, 박해, 어떤 신앙생활 하다가도 아 내가 열심히 해야지, 그런데요 조금 뭐 환난이나 박해나 문제나 외형적인 환경적인 요소가 발생하면요 금세 금세요. 이 넘어짐이라는 단어가 이 스칸달리제 타라이 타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함정, 올감이라는 단어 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죄에 빠지고 쉽게 배교한다는 말이에요. 쉽게 버려요. 그러니까 이 감정적 기복이 심합니다. 자기가 좋으면, 자기 감정이 좋으면 다 좋아요. 그런데 감정이 나쁘면요 아무리 좋은 걸 줘도요 거부하고요 배반하고 자기, 자기, 자기 중심 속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십이 절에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것이요 그랬습니다. 가시떨기나무, 이 말은 자신의 내적 갈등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요 외적 문제예요. 외적 문제. 그러니까 외부적 문제가 발생하면은요, 즉 유혹이나 그 다음에 어떤 요소들이 발생하게 될 때 염려나 외형적인 요소를 통해서 염려, 유혹이나 어떤 일들이 오면요 쉬 굴복합니다. 쉬 신앙이 뭐죠? 그것을 거부, 거, 극복하지 못하고 거기에 다 넘어지는 거예요. 네, 그런 신앙을 가시떨기. 본장에서 첫, 처음에는 열매를 못 맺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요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예수님을 추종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요소들을 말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삼 절 말씀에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좋은 땅이라. 자, 이미 우리는 좋은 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서 계속 좋은 땅에 떨어지면, 그런데 첫 번째 좋은 땅에 대해서는요 설명을 안 했어요. 그냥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랬고요. 지금 두 번째 이 좋은 땅에 대해서 말씀할 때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깨닫는 자니라. 깨닫는 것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단순히 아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단순히 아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그냥 느끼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아, 그래 내가 이제는 잘해야지. 아이고 내가 또, 또 시작을 해야 될 텐데. 아이고 내가 기도해야지. 아이고 내가 말씀 보고 또 해야지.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게 깨닫는 게 아니라 이 말입니다.
물론 시작은 되겠지요. 그런데 움직이는 자가 깨닫는 자예요. 움직이는 자가 깨닫는 자라 이 말입니다. 순종하는 자, 그 다음에 따라가는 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그 당시로 표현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자, 예수님을 따라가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서 움직이는 자, 이 자들이 뭐예요? 깨닫는 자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바리새인들 보십시오. 바리새인들은요, 들어요, 보아요, 그 다음에 알아요, 느낌은 있을지 모릅니다. 오, 대단하다. 와, 성경이 보면 표현돼요. 놀랐다 그랬잖아요. 두려워하다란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완악해서요, 오히려 예수를 핍박하고요, 오히려 따르지 않고요, 오히려 비방하고요, 조롱하고요, 신성모독하고요, 예수님의 능력을 바알세불의 귀신의 힘을 입어서 한다고 그렇게까지, 그리고 죽이려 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라 이 말이에요. 이건요, 깨닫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요, 깨닫는 게 어떤 건가를 봐야. 아, 깨닫는 것은 내가 움직이는 거구나. 이게 깨닫는 거다. 느끼는 게 깨닫는 게 아니고, 우리는 보통적, 보통적으로 의미적으로 뭐, 뭐 국어적 어원적으로 보면 깨닫는다 그러면 아, 이, 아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돼. 이걸 깨닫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 속에서 진정 깨닫는 것은 그 정도가 아니고요. 그렇게 그 마음이 그 마음이 발생했어요. 그 생각이 됐어요. 그러면 뭐예요? 바로 움직이는 거예요. 내일이 아니고요, 모레도 아니고요, 다음 주도 아니고요, 다음 달도 아니고요. 바로 지금 움직여야 됩니다. 이것이 깨닫는 자예요. 그분에게 바로 좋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본정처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여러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라는 결정, 우리는 다 뭘 원합니까? 백 배예요. 물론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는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나 삼십 배를 얻는 밭이나 백 배를 얻는 밭이나 똑같은 마음입니다. 좋은 밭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여기 구분할 수 있거든요. 삼십 배는, 백 배는 아주 좋은 밭, 삼십 배는 조금 좋은 밭, 이렇게 구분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성경은 하나님 편에서는 이 삼십 배, 육십 배라는 것은 은사적인 부분이에요. 일적인 부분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 열매를 맺기 때문에 좋은 밭이에요. 좋은 밭. 오늘 여러분도 정말 깨닫는 여러분 되시고 정말 좋은 밭이 되셔서요, 이왕이면 백 배를 맺는, 또 백 배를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여러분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또 말씀을 붙잡고 또 오늘 하루를 주님에 의탁하면서 여러분 기도 제목을 놓기 시간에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홀라워스라와소스더라 카브라와소스더라 케베소스 아버지 와라와스라와소스더라 케베소스더라 홀라와스라와소스더라 주여 아버지 아버지.